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코로나로 인해서 멈춰진 유럽 축구 기간을 이용해 지난 토요일에 한국으로 다시 귀국했습니다. 아무래도 수술을 받은 곳이 한국이기 때문에 예후 관찰도 이곳이 좋은데다가 코로나 대응이나 진행 상황도 한국이 훨씬 좋기 때문에 본인은 물론이거니와 자신과 함께 지내는 가족들의 안위를 위해서 그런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구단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귀국 소식을 한국 시간으로 일요일 밤에 구단 팬들에게 알려줬습니다. 구단에서는 손흥민 선수뿐만 아니라 베르베인 선수도 각각 자신들의 모국으로 돌아갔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은 이 소식을 접한 토트넘 팬들의 반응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쏘니라면 코로나에 대한 한국의 대응을 보고 그곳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 그런데 네덜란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네덜란드도 심각하다고 하더라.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사망했다네. 쏘니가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로 가는구나. 모두가 건강하길 바래. 감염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공항을 통과하고 비행기를 타는 여정이야. 비행기 안은 공기순환이 좋아서 만약 이코노미 좌석에 앉는 게 아니라면 안전해. 그리고 마스크를 쓰면 안전하고. 분명 한국은 유럽보다 안전할 거야. 뉴스를 봐봐. 마스크는 아무 소용이 없어. 아시아 사람들은 마스크를 사용해. 마스크는 아픈 사람들만을 위한 게 아니라고. 그건 바이러스들을 막는 것에 사용되기도 해. 의사와 간호사들도 마스크를 써. 그치만 많이들 그 병에 걸리던데? 이번 사건은 내 생각에 큰 변화를 가져왔어. 일상생활에서 쉽게 구할 수 있었던 마스크와 내가 즐겨왔던 자유에 대한 생각들 말이야. 그리고 축구와 맥주도 그렇고. 네가 건강하기도 바라고 친구. 가족이 먼저지. 다들 안전하게 있길 친구들. 어떻게 갔지? 너희 둘과 너의 가족들도 사랑해. 어떻게 모든 비행이 금지되었는데 그 둘이 자기 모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지? 그런데도 저들은 아니었나 봐. 그런 거 아니야? 봉쇄된 대부분의 나라들은 특히 영국과 유럽의 다른 지역에서 오는 국제선을 허락하지 않고 있어. 십팔 개월 해봐요? 그건 안 돼. 이게 팀원 간의 분열을 일으킬 수 있을까? 첼시의 윌리안은 개인적인 이유로 브라질에 갔어. 배려 차원에서 보내주는 것 같아. 이게 맞는 거지. 모두 무사하길 바래. 그렇게 하는 편이 낫지. 이제 프리시즌 친선전까지 아무런 경기도 없을 텐데 뭐가 문제겠어? 그런데 손흥민이 왜 돌아가는 거야? 개인적인 사정이라도 있는 건가? 오고 가는 건 그가 하고 싶은 대로지. 손흥민을 중국으로 보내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닐 수도 있어. 손흥민을 중국 사람으로 아는 이 이상한 글에 대한 댓글들입니다. 그는 중국인이 아니야. 그는 한국인이야. 그리고 지금 코로나 상황은 중국이 유럽보다 더 좋다고. 한국은 우리보다 코로나 상황을 더 잘 조절하고 있어. 저 둘이 다시 돌아왔을 때 십사 일간 격리가 될 거야. 경기는 훨씬 뒤의 일이니까 아마 큰 문제는 안 될걸? 신께서 코로나로부터 모두를 지켜주길.
쏘니가 왜 가는 거야? 신기하네. 그는 아마 여기 영국에 있는 것보다 거기로 가는 게 더 안전할 거야. 그런데 아까 등장했던 슈퍼맨이 재등장해서 여행 자체가 위험하다는 얘기를 또 합니다. 그러자 나는 그가 저가 항공이나 다른 사람들이 탈 수 있는 비행기를 탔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난 토트넘에서 그에게 개인 비행기를 제공했을 거라고 확신해. 한국까지 직항으로? 그건 반드시 멈춰서서 연료를 다시 급유해야 했을 거라고. 누구도 개인 비행기로 그렇게 멀리까지 비행하는 사람은 없어. 음, 난 토트넘의 누군가가 여러 번의 급유 없이 그를 거기로 데려다 줄 수 있는 비행기를 구했을 거라고 생각해. 개인 전용기의 평균 비행거리는 중간 경유 없이 약 이천사백 킬로미터라고. 참고로 한국과 영국의 거리는 약 구천 킬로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한국으로 어떻게 돌아갔는지 그 방법까지도 궁금해하는 상황입니다. 잘가 친구들. 손흥민은 기본적으로 어쨌거나 반년은 한국에서 보내겠네. 조만간 다시 만나 친구들. 이번 시즌은 유월이나 칠월까지 시작되지 못할 거야. 만약 시작하지 않는다면 슬픈 시간일 거야. 개인 전용기로 갔을 거라고 확신해. 그들의 가족들이 안전하고 그들도 안전하길 기원해. 돌아와. 너희들의 여정에 축복이 있길. 손흥민 베르베인 축하해. 잘 지내야 해. 그게 좋은 생각이었는지 잘 모르겠네. 이런 깜짝이야. 난 손흥민을 팔아버린 줄 알았잖아. 확실히 유럽의 상황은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이동의 제한은 더욱 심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지는 어떤 방법으로 돌아갈 수 있었는지가 궁금할 정도로 정상적인 일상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죠. 손흥민 선수가 상황이 더욱 심각해지기 전에 한국으로 돌아온 선택을 한 것은 제 개인적으로는 좋은 선택이라고 보입니다. 부디 한국이건 유럽이건 이 상황이 조속히 진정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프지 말고 건강 주의하세요. 역시 아이게스.